가면 쓴 인간관계. 오늘도 사람들 사이에서 웃고 고개를 끄덕이고 적당히 맞장구를 쳤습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 왠지 모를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였을까? 그 사람 앞에서의 나는 진짜 나였을까? 이렇게 우리는 매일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불교는 이와 같은 인간관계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우리는 왜 가면을 쓰는가? 부처님은 세상의 모든 존재가 무상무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각도 감정도 관계도 끊임없이 변합니다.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불안을 느끼고 그 불안을 감추기 위해 가면을 쓰기 시작합니다. 가면은 타인을 속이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나 자신에게 조차 솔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쓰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이라는 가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자신을 끊임없이 억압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등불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것이 수행의 길입니다. 가면을 쓴 관계가 불러오는 고통, 가면을 쓰면 쓸수록 우리는 외로워집니다. 이런 관계는 깊이를 갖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한 말은 꽃보다 아름답다. 이 괴로움이 바로 가면의 대가입니다. 가면을 벗는 연습. 불교에서 그 답은 마음 챙김 사띠과 자비자타나에 있습니다. 마음 챙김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자비는 나를 위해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진짜 관계는 어디서 시작되는가? 진짜 관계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드러낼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관계를 선연사연이라 합니다. 우리가 진실할수록 그런 사람은 반드시 다가옵니다. 숨 쉬세요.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은 진실한 존재입니다. 지금의 당신이 겪는 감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순간도 언젠가는 당신에겐 지혜가 되고 연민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도 인연입니다.
내 마음이 약해져 가면을 써야 할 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타인도 사랑한다고. 자신을 먼저 안아주세요. 자신이 없어서 마음이 약해서 용기가 없었어. 부득이 가면을 써야 했던 나 자신을 비난도 자책도 내려놓고 지금의 나를 인정하고 스스로 가면을 벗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 켜졌기를 바라며 마음등불이었습니다.